안녕하세요, 광노스입니다. 모닝드림 밀크 스티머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물통, 본체, 받침대, 자석이라 습니다.
터치입니다. 일반 우유, 저지방 우유, 대체 우유, 매뉴얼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스크롤하면 온도를 높이거나 낮추거나 할 수 있습니다. 네모를 터치하면 하단 화살표가 이동이 됩니다. 파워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온도가 오십칠 도 팔십오 퍼센트, 대체 우유 오십사 도씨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매뉴얼 세팅 최고 온도는 칠십오 도, 최저 온도는 사십 도까지, 세팅 파워는 최고 백 퍼센트, 최저는 오십 퍼센트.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세팅 모드로 cooling cycle, maintenance, 나가기, 세팅으로 들어가 보면 온도 세팅, 에코 모드, 와이파이, 오티에이 업데이트, calibration. 실제 저의 장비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여 라떼 아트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세트 이칠공, 라파보니, 모닝드림 밀크 스티머 십오 그램 원두 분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두가 잘 분쇄되었고요. 포터필터에 분쇄된 원두를 담아줍니다. 라파보니
추출을 시작하겠습니다.
누르면 네, 우유 거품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온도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는데 하단에 그런 적외선 센서로 온도를 확인하면서 모닝드림 밀크 스티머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동이 끝나면 청소 모드로 들어가는데 버튼 한번 누르면 초보자인 제가 과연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라떼 아트를 라파보니로 밀크 스팀하기 스팀 팁을 튜닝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